환율의 유지와 물가 안정을 목적으로 정부에서는 제일 차로 칠백오십만 달러를 한국은행을 통하여 매각했는데 대기 중이던 수요자들에게 선착순으로 순위 번호를 발부하는 등 공전의 인기로서 당일로 매진되었습니다. 이어서 외화의 암거래가 근절되고 생활 필수 물자의 생산시설 기재가 입하될 것이며 이에 따라서 제반 물가도 안정될 것입니다.
울산만 장생포 부두에 큰 고래가 잡혀왔습니다. 칠월과 팔, 구월이 고래의 성숙기로서 작년만 해도 이백칠십칠 마리를 잡았는데 여러분이 보시는 이 고래는 중치쯤 되는 것으로 값이 현시가 칠십오만 원이 된다니 훌륭한 문화주택 하나를 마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우수한 최신의 전폭기인 이른바 팬텀기를 우리 공군도 갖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팬텀기를 갖게 되었으며 국방력 강화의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공산군의 전투기 미그 잡는 도깨비로 불리우는 이 팬텀기는 속도가 빠르고 항속거리가 오래일 뿐더러 무장과 공중기동면에서 어떠한 공산계열의 전술기보다 월등하게 우수한 신약입니다. 한편 부산 항에는 우리나라 국방의 새 방패가 될 새로운 무기가 속속 하역되고 있습니다. 기관단총 등 이번에 도입되는 여러가지 신무기는 우리 국군과 향토예비군에게 지급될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유월 십칠일부터 말일까지 전국에 걸쳐서 만 십사 세 이상 육십 세까지의 남자로서 완전 실업 상태에 있는 사람들의 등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전국 실업자들의 정확한 실태를 파악해서 이들을 구제할 대책을 세우는 데 있어서 기초적인 자료를 마련하기 위한 것인데, 당국에서는 일터 없이 헤매는 사람들의 빠짐없는 신고를 요망하고 있습니다.
세국민과 실업자를 구제하고자 정부에서는 지금 전국에 걸쳐 활발한 토목사업을 벌려 그들에게 일터를 주고 있는데 이곳 군산에서도 도로 신설 공사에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상당한 임금과 양곡을 주고 있어 난민 구제에 큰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입니다.
국회 보건사회분과 위원들은 수원 종합원호원에 있는 직업재활원을 방문해서 신체의 장애로 직업을 갖지 못하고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성의 군경 원호 대상자들의 재활 의욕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직업재활원은 불우한 이들에게 신체적 조건에 알맞는 기술교육을 실시해서 잠시나마 슬픔과 고독을 잊을 수 있는 마음의 위안을 줌으로써 재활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작업의 대가로 생계의 도움을 받고 있는데 이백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이 재활원은 구두, 피복, 목공 등 여섯 개의 공장이 마련돼 있어서 원호 대상자들을 위한 재활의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코리안 리퍼블릭사의 초청을 받은 미국 소년야구단 부에나파크 올스타스 팀 일행이 구월 초하루 우리나라를 방문해왔습니다. 아이젠하워 미국 대통령의 민간 친선사절로서 한국을 방문해온 이들 소년 야구 선수들은 우리나라 각계각층으로부터 뜨거운 환영을 받았습니다. 구월 사일부터 이틀 동안 서울운동장 야구장에서는 한미 친선 소년 야구 경기가 벌어져 공전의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이날 최문계부 장관의 시구로서 벌어진 이 자리에는 다울링 미국 대사와 전승천 공보실장 등 많은 손님과 야구팬들이 운집해서 경기를 관람하는 가운데 우리 소년 야구팀은 먼저 우리 경동중학팀과 대전 파인플레이를 전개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시합을 마친 부에나파크 올스타스 팀 일행은 구월 칠일에는 대구에서도 친선 시합을 거행했습니다.
미국 뉴저지의 공원에서 귀염둥이들의 육상 경기가 벌어졌습니다. 엄마의 품에서 재롱이나 부릴 줄 알았던 이 애기들은 로마 올림픽에 나간 어른들이 부러웠던지 아니면 미리부터 군대 포복 훈련을 하려는 것인지 강아지 같은 모습으로 경기장에 나섰습니다. 이 애기들은 저마다 자기 엄마가 목표라고 생각하면서 젖먹은 힘을 다해 엉금엉금 기어갑니다. 기록이야 뭐 거북만도 못하겠지만은 일 등을 한 애기의 엄마는 자랑거리가 늘었습니다.